이건 조식이고요. 조식이 아니라 맞나? 간단하게 아침 먹고 가겠습니다. 오, 냄새 좋다.
겁나 맛있는데?
겁나 맛있다고? 음.
맞지?
어, 하나 더 떠와. 맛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뿌이. 응? 몽키베이의 원숭이. 대박. 대박. 와. 오, 맛있겠다. 과일도 있어. 일단 뭔지 몰라서 대충 담아왔거든요. 먹어보고 더 먹어볼게요. 슈퍼. 너무 새콤하지 않아, 근데?
좀 새콤하긴 해.
응, 안 돼. 치킨.
빨리 되네.
치킨 엄마. 응?
어이가 없네.
살은 거지?
자는 게 맞나?
자는 거 같은데? 숨을 쉬는데? 저희는 랍스터를 먹으러 왔습니다. Seafood?
야, 먹을만 하겠다.
짱 귀여워.
이거 어디서 봤지?
따라줄게.
왜 이렇게 낯익지, 얘가?
아, 그래서 또 4,000원이면 싸네. 짠! 짠!
맛있다. 창미 저 맛있음. 이거 갈릭 슈림프 이게 얼마였지? 10,000원 정도? 새우가 진짜 큰데? 새우가 대박. 딱 샀어요, 새우. 먹어볼까?
그래? 그거 뭔데?
이거랑 같이 먹어야겠다.
그냥 새우인데?
응, 강새우야. 마지막 달걀. 대망의 가리비가 나왔습니다. 우와, 대박. 된다고?
새우 신났네?
이거 좀 통통하게 크게 먹어줘야 되지 않을까?
응.
짠!
새우를 먼저 먹길 잘했다. 더 맛있는 게 느껴지네.
맛있다.
응.
저희는 버터 토스트를 먹으러 왔어요. Yes.
예, 예.
홋카이도 밀크 아이스크림. 와, 너무 귀여워. 와우. 와, 완전, 어.
쑥쑥 들어가?
뭐야? 뭐야? 진짜 맛있어.
응.
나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네.
사이가 보자.
진짜 무조건 드셔. 모닝 브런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또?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가 내리고 있어요. 슬프네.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프 스테이크랑 salmon 스테이크.
응.
맛있겠다. 방콕이래. 푸켓. 맛있겠다. 냄새 좋은데? Salmon 스테이크도 나왔습니다. 여기는 비프 스테이크.
진짜 연어다. 오, 타르트. 타르트 맛있어 보이는데? 우와, 뭐 먹을 거야? 맛있겠다. 레몬 크림 케이크도 맛있을 것 같아. 유명하다는 카페인데. 오, 라떼. 따뜻한 라떼. 비 오니까 추우니까 라떼.
이게 젤라또 berries peach.
아, 젤라또 berries peach? 맛있어?
응.
아, 먹어볼게.
아, 상큼하고.
단데?
응.
상큼한지는 시큼하진 않잖아.
시원하잖아. 응.
뭐지? 이게 맞나? 이거 다시 먹어볼게.
응. 맛다리가 없다는 거다. 예쁜 쓰레기라서 내가 먹어봤던 거야.
사실 이걸 먹으러 왔거든요. 예쁘지? 맛있겠다. 맹고 냄새.
맹고 냄새.
근데 맛있어? 어제 거랑 비슷.
어저께 조금 더 맛있는 것 같긴 한데.
어저께 더 맛있어?
한 면이 바삭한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내면이 바삭한 느낌.
그래?
응.
응.
맛있지?
아, 난 여기.
이게 더 맛있어?
어. 아, 여기. 어, 미쳤네.
맛있긴 하네.
진짜 맛있다.
응. 그렇습니다.
생각.
맛있어.
망고는 그냥 맛있어요, 원래. 아니, 푸켓이 디저트를 잘하네.
디저트 진짜 맛있네, 이거. 뭐지? 이거 이름이 뭐지?
웰컴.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뭐 나가지도 못하겠다, 이거 없으면.
<laughs> 그러니까. 경사 대박인데? 앞에 수영장이 있어요. 대박. 일로 와.
Thank you.
오, 욕조도 있어. 토끼다. 토끼.
헉, 이렇게 있고요. 금도 있고 가방이랑 우산도 쓸 수 있대요. 이렇게 나오면 침대도 있고 바랑 소파랑 대망의 수영장. 좋다. 그치? 엄청 좋은데? 비 와서 피트니스 센터에 왔습니다. 대박, 그죠? 근데 괜찮은데? 체중계도 있다. 운동 가보자고.
물도 있네.
어?
물도 있네.
아, 물도 있어? 오, view 좋아.